와, 얘네들이 지금 여기 올라오고 있나봐. 저 밑에서 봐봐. 장난 아니야. 여기 봐봐. 지금 몰려드네.
다 파고 올라오네.
오, 뭐라? 뭐라? 오!
황어다.
와.
오, 황어입니다, 황어. 역각이다.
어.
나는 황어입니다.
근데 얘 되게 까끌까끌거려. 이렇게 피부가 뭔가 뭐 점 같은 게 이렇게 있고.
위에 이제 산란기 때 되면은 물고기들 추성이라는 게 올라오니까 납자루도 보면은 위에 이렇게 까끌거리는 거 생기잖아.
아, 되게 까끌거려.
똑같은 거야.
아,
이름이 황어인 게 이렇게 산란기가 되면은 색깔이 황색으로 올라와요. 왜 황어인지 알겠죠?
진짜 멋있는데. 그러면 원래 산란철 아닐 때는 이런 색깔이 안 난다는 거야?
원래는 회색깔.
아, 그냥 뭐 붕어나 잉어 같이.
그냥 밋밋한 회색깔. 예쁘죠? 근데 맛은 없대요. <laughs>
이 친구는 아무래도 산란철이다 보니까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가가.